고양이탄!
귀여워.
여러분.
네.
네. 이제 뭐 하세요? 끝나고.
은비코스.
할 거 없어.
아, 집 가요.
아, 우리 콘서트 몇 시죠?
가야지 이제.
가야지.
자,
근데
우리 좀 더 얘기 좀 합시다.
아싸. 좋아요.
가긴 어딜 가?
좋아, 좋아.
어디 가려고 그러셨어요?
캐모마일도 한잔해.
네? 제 뒤로 어? 뭐 약속 있나봐요, 여러분. 급해 보이시네요, 오늘. 천천히 합시다.
좋아, 좋아.
네?
너무 좋은데 근데?
예?
좋아, 좋아. 우리 7시까지 할까?
아, 그냥 여유롭게 하다가 또 뭐 저기 생일이신 분 계시지 않아요? <laughs> 생일 축하도 좀 하고 생일 축하하고 천천히. 다들 말수가 줄었네요. 어디 가야 되나 봐. 어디 갈 곳이 있나 봐.
얘네는 어디 안 가?
저요? 아니, 저도 가긴 하는 어디 있긴 하는데 아니 조금 늦을 것 같긴 해요.
역시 장난꾸러기.
몇 시죠, 몇 시?
5시.
5시요? 하긴 하겠다.
이미 늦었어.
엄마 있다.
좀만 더 하자.
보게 되네.
이미 늦었어, 이미 늦었어.
이미 늦었다니. 그런 말 하지 마.
좀 더 있자.
안 돼. 그러면 돼요? 난 진짜 서운하고 속상할 것 같아.
그럴까봐 어제 다녀왔어.
아, 진짜?
하루하루씩.
빠르네. 아무튼 여러분.
네.
네.
늦으면 그것만큼 서운한 거 없는 거 알죠? 갑시다.
네.
진짜야?
오늘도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끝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알았죠?
점메추 한 번만 해주고 가.
저녁 뭐 먹을까?
저녁? 나는 햄버거 약간 차에서 간단하게 때우는 정도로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거 말고는 아유, 점심시간에 1시간 걸릴 것 같아. 잠시만.
아, 좋다, 좋다, 좋다.
생각 좀 해볼게.
천천히 생각해봐.
오늘 지나면은 팬사 한동안 없잖아.
그렇네.
해야겠다. 잠깐만.
올해 안 먹은 거 생각해보자.
그럼 3주 동안 메뉴 추천하자.
한 달치 식단.
한 달치 식단 따로.
이번 연도에 안 먹어본 거.
식단.
오늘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아닌 것 같아. 생각이 올 것 같은데 안 오네. 그 매운데 그거.
매운?
매운데 안 매우면서.
매콤한데 맛있는 그. 아, 지금 왜 기억이 안 나.
뭐지? 아, 궁금하다.
오늘 약간 맛있는 떡볶이.
어제 먹었어.
나쁘지 않죠? 약간 좀 떡볶이? 엄마들 싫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봅시다. 어때, 나쁘지 않죠?
떡볶이랑 또 뭐 먹어?
순대, 내장, 그리고 이런 튀김, 볶음밥, 날치알 주먹밥 이런 거 차차 시켜가지고 야무지게 먹으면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또 월요일날, 월요일 되기 전에 맛있게 먹고 갈게요, 여러분.
아, 다 시키자.
가야 됩니다.
얘는 어디 가?
이제 스케줄이 있대요.
스케줄이 있어?
네?
우리 같이 갈 것 같은데.
그건 모르죠. 아무튼 여러분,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
수고했어.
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마워.
바이바이. 안녕. 다들 재밌게 즐기고 가요.
누나도 재밌게 즐겨.
네, 바이바이.
고생했어.
재밌더라. 이따 봐.
안녕.
잘 가.
바이바이.